할렐루야. 오늘도 말씀 가운데 은혜 주시는 하나님을 간절히 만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해마다 연말이 되면 각 방송사마다 10대 뉴스를 발표를 하고 내보내곤 합니다. 제가 어릴 때는 이 10대 뉴스를 보는 것이 많이 기대가 되었고, 각 뉴스를 하는 방송사마다 어떤 10대 뉴스를 골라낼까, 어떤 차이가 있을까 비교해 보기도 했습니다. 그 뉴스들은 참 감동이 있고 기쁨이 있고 참 지나갔던 일들을 예쁘게 추억을 해볼 만한 뉴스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몇 년간은 10대 뉴스가 별로 기대가 되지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보지 않아도 우울하고 암울하고 다시 기억하기 싫은 그런 사건들을 다시 떠올리게 하는 뉴스들이 최근에 우리가 보았던 몇 년간의 10대 뉴스였기 때문입니다. 올해 뉴스도 10대 뉴스를 보면서도 참 마음이 많이 아프고 불편했습니다. 아쉬운 것은 뉴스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잘 살아왔습니다. 우리는 잘 극복해낼 것이고 또 이겨낼 줄로 믿습니다라고 하는 이 한마디 멘트를 누군가가 날려줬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었던 그런 뉴스였습니다. 이제 2021년 새해가 시작이 되었는데, 새해가 시작되면서 계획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으면 어떤 분들은 코로나가 아직 끝나지 않았는데 무슨 계획을 세울 수 있겠느냐라고 오히려 반문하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을 보면 참 암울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런 일들이 지금도 계속 생겨나고 있고, 우리 젊은 아이들, 우리 청년들은 꿈조차도 제대로 꿀 수 없는 그런 분위기와 상황을 우리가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교회에 나오면 우리가 소망을 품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우리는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으로 인해서 우리는 소망과 희망을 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지난 첫 주일 예배를 우리 석포교회 우리 영상 예배를 가정에서 드리면서 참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여러분, 제목을 기억하십니까? 다시 희망을 품으십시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의 제목으로 우리가 말씀을 들었습니다. 주일 예배, 첫째 주일 예배를 끝나고 나니 뒷 예배가 우리 집에는 계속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초등부 예배도 드려야 되고 유년부 예배도 드려야 되고 유치부 예배도 드려야 되고, 장장 2시간이 넘는 예배를 아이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 석포교회에 나아가서 제가 사역을 할 것에 대해서 기대하며 또 기도하며 기다렸습니다. 이제 2021년이 어느덧 20여일을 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새해를 시작하면서 주님 앞에 결단하고 또 회개했던 것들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시면서 정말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2021년을 살아갈 것이다 라고 다시 한번 다짐하고 기도해 볼 수 있는 오늘 귀한 수요 예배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저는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려면 이라는 제목으로 몇 가지로 나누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 내용은 대략 이러합니다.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 왕이 있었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 군대와 블레셋 군대가 서로 대치 중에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당연히 블레셋이 훨씬 군사력도 강했고 무기도 훨씬 많고 우수했고 이스라엘 군대로 보았을 때는 이길 만한 아무런 상황과 여건이 갖추어져 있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군인이라고 한다면 우리나라를 지켜야지, 내가 군대에 나와서 싸워서 이겨야 나의 아내를 지키고 나의 자녀들을 지킬 수 있지, 이런 마음으로 목숨을 걸고 싸워야 했는데 이스라엘 군대의 상황은 그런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군인들은 사기가 떨어지고 위축이 되고 불불 떨고 도망가는 사람들이 아주 많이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무엘상 13장 6절 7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위급함을 보고 절박하여 굴과 수풀과 바위 틈과 은밀한 곳과 웅덩이에 숨으며 어떤 히브리 사람들은 요단을 건너 갓과 길르앗 땅으로 가되 사울은 아직 길갈에 있고 그를 쫓는 모든 백성은 떨더라. 여러분, 지금 누가 숨었습니까? 지금 이스라엘 이 군대입니다. 목숨을 걸고 싸워야 될 이 군인들이 굴에 숨고 수풀에 숨었습니다. 수풀에 머리를 처박는다고 해서 숨어지게 되겠습니까? 전혀 숨을 수가 없는 곳이죠. 근데 너무 무서워서 숨어서 이 숨을 곳을 찾는 곳이 굴과 수풀과 바위 틈과 은밀한 곳과 웅덩이였다는 것입니다. 모든 백성들이 벌벌 떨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전쟁입니다. 군인이 나아가서 전쟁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벌벌 떨고 숨고 도망가고 있는 상황을 여러분 한번 지금 잠깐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저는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참 마음이 많이 아픈 마음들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절망적인 상황에 두려워서 떨고 숨고 도망가는 이 상황이 오늘 본문에 있는 상황뿐만 아니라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살고 있는 이 시대에도 역시 똑같은 상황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코로나로부터 시작된 여러 가지 어려움과 힘든 일들이 홍수처럼 막 떠밀려 내려오니까 너무나 숨이 막히고 너무나 힘들고 어디 도망가고 싶고 내가 하는 일을 다 포기하고 싶고, 그런데 맡은 책임감이 있기 때문에, 내가 직장에 나아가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내일도 내가 사업장을 열어야 되기 때문에, 내가 우리 집의 어머니이고 아버지이기 때문에 내가 도망가고 싶어도 숨고 싶어도 숨을 수 없는, 억지로 일을 해야 되고 내가 하루하루 벌어야만이 우리 가정이 지탱해 나갈 수가 있고 우리 자녀들을 먹일 수가 있는데, 그런 어려움과 힘듦과 두려움 시대에 살아가고 있는 오늘날의 우리 성도님들, 이 시대의 많은 사람들이 오늘 본문에 두려워서 떠는 사람들과 어쩌면 똑같이 비슷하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이렇게 많은 백성들이 떨고 군인이 한 가지의 힘도 발휘할 수 없을 때 지도자라도 깨어 있다면 이건 좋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성경에 나타나고 있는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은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처음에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왕으로 세움을 입었을 때는 그 누구보다도 겸손했던 사람이 사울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타나고 있는 사울 왕의 모습은 예전에 가졌던 그 모든 겸손함들은 다 잃어버리고 교만하기 짝이 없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도 전혀 없고 그저 탐욕에 가득한 왕이었습니다. 백성들이 떨고 무서워하고 있는데 왕으로서의 사명을 전혀 감당하고 있지 않는 그런 모습을 지금 나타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의 큰 승리를 가져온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누구였냐면 바로 사울 왕의 아들인 요나단이었습니다. 요나단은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과 함께 그 두 사람이 이 블레셋 적진으로 뛰어 들어가서 그 적들을 교란시키고 예상할 수도 없었던 큰 승리를 거두어 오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절망적인 시기에 우리가 어떻게 하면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요, 하나님은 내 문제보다도 더 크신 분이시다라는 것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가진 어떤 문제, 어떤 절망, 어떤 두려움, 어떤 위기보다도 더 크시고 위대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6절 말씀에 보면 끝부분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봤을 때 말도 되지 않은 전쟁입니다. 이스라엘이 절대로 이길 수 없는 전쟁입니다. 모든 현실 여건과 상황이 진다, 이길 수 없다, 100% 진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나단은 그거 아니다. 아무리 상황이 어떤 현실이 아무리 부정적이라 할지라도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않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사실 요나단도 많이 두려웠을 것입니다. 많이 마음이 괴로웠을 것입니다. 백성의 지도자인 아버지인 사울 왕은 왕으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지 못하니까 아들인 이 왕자인 요나단이 아버지가 저렇게 신앙적으로 백성들에게 모범이 되지 못하고 제대로 지도력을 발휘하지 못하니까 나라도 제대로 해야 되겠다. 그래서 1절 말씀에 보면 그의 아버지에게는 아뢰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버지한테 제가 적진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라고 하면 아버지가 안 돼라고 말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어딜 거기에 들어가면 너 죽어. 왜 들어가? 들어가지 마. 안 돼. 이 전쟁에서 질 거야 라고 아버지께서 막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아버지에게는 아뢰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지금 너무나 절망적인 이 위기 가운데서 요나단은 마음이 많이 괴롭고 두렵고 너무 많이 떨렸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나단은 오늘 성경에 구체적으로 나타나진 않았지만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고 찬송하고 은혜 받았던 말씀에 대해서 계속 묵상하고 또 묵상했을 것입니다. 지금 이 절망이 크지만 하나님은 더 크시고 더 위대하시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에게 승리를 줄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묵상들을 계속 했을 것입니다. 그 묵상이 안 된다, 진다, 두렵다라고 하는 마음을 역전시키고 점점 이 절망을 이기게 만드는 믿음을 이 요나단이 소유하게 된 것 같습니다. 또한 이 믿음의 모습은 요나단과 아주 신실한 이 우정의 관계를 가지고 있었던 이 다윗에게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 다윗이 골리앗을 이기며 나아갔을 때 뭐라고 고백을 합니까? 사무엘상 17장 45절 말씀에 보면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라고 선포하고 이 골리앗에게 나아갔습니다.
군사가 많고 적음이 하나도 문제가 되지 않다라고 말하는 요나단이나 괴물과 같은 큰 덩치를 가지고 있는 어마어마한 무기를 가지고 마구마구 휘두르고 있는 골리앗은 하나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말하는 이 다윗이나 똑같은 아주 비슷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가 처해 있는 현실이 어려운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어렵습니다. 힘듭니다. 청년들은 취업이 안 됩니다. 이거 여러분 몇 년 전부터 들었던 것 같습니까? 올해도 아니고 작년도 아니고 그 전년도도 아니고 적어도 1997년, 78년 시작된 IMF로부터 시작하여서 즉 20년이 넘도록 계속 어렵습니다, 힘듭니다, 안 됩니다 라고 하는 말들을 우리가 계속해서 반복해서 들어왔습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기쁘고 감사하고 즐거웠던 일들도 많이 있었을 거지만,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실을 바라보면 수많은 블레셋 군사처럼 나에게 달려드는 적들이 있고 골리앗과 같은 내가 상대할 수 없는 아주 막강한 어려움들이 내 인생을 때로는 물질적인 문제로, 영적인 문제로, 건강의 문제로, 여러 가지 다양한 문제로 내 삶을 마구 짓누르는 듯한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언제까지 현실 탓만 할 것입니까? 코로나 때문에, 무엇 때문에, 무엇 때문에 라고 하면서 계속 현실 탓을 하고 상황 탓을 하면서 우리가 언제까지 떨고 두려워하며 앉아있기만 해야 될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방금 첫 번째 대지 제가 뭐라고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까? 하나님은 내 문제보다도 더 크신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섭리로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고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들을 아낌없이 나에게 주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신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무리 나의 문제가 어렵고 절망이 크다 할지라도 네가 가지고 있는 어떤 문제보다도 하나님은 더 크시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을 가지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려면 이라고 하는 제목을 달아보았습니다. 오늘 이 제목은 단지 승리란 적군들이 나에게서 떠나가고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고 내가 추구했던 목표가 달성되어지는 것, 이것만이 승리가 아니라 비록 나는 힘들지만 나는 어렵지만 내가 처해 있는 현실은, 내가 처해 있는 상황은 그대로 어려움이 계속 쭉 가고 있지만, 그러나 내가 은혜 받았던 말씀, 지난 주일날 은혜 받았던 말씀, 매일매일 묵상했던 그 말씀이 나를 강하게 하고 나를 위로하고 나를 일으켜 세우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약속으로 다시 희망을 품고 소망을 품고 걸어가게 하는 그 하나님의 은혜의 능력을 경험하는 그 자체가 이미 우리는 승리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나에게 있는 어려움이 해결되지 않아도 나는 승리한 사람이야. 이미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를 경험하였고 지금도 승리가 나에게 어울리는 사람이야 라고 나 자신을 그렇게 평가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적인 성공과 돈이나 건강이나 물질이나 이런 몇 가지를 가지고 나를 별 다를 바 없는 존재로, 나를 하찮은 존재로, 나를 귀찮은 존재로, 나를 별 다를 바 없는 그런 존재로 나를 그렇게 여기지 마시고, 나는 누구보다도 크고 위대하신 그리고 초월하신 하나님을 믿는 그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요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믿고 나아가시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자존심을 가져야 합니다. 6절 말씀에 보면 요나단이 자기 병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 받지 않는 자들에게도 건너가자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할례 없는 자들이라고 하는 뜻은 하나님께 택하심을 받지 못한 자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못한 자들이라고 하는 이 뜻과 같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저들은 할례 받지 못한 사람들이지만 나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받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반드시 나에게 나타날 것이다 라고 확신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강아지가 있는데, 아주 조그만 강아지가 있는데 저쪽에 사자가 있고 새끼 사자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강아지 이 멍멍이가 이 겁도 없이 새끼 사자를 물어뜯기를 시작합니다. 옆에 어미 사자가 있는데도 겁도 없이 달려들고 멍멍 짖습니다. 그러면 새끼 사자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품위를 가져야 되잖아요. 니는 개고 나는 사자인데 또 나를 보호해주고 이기게 만드는 이 어미 사자가 내 옆에 있는데 품위를 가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새끼 사자가 이 조그만 강아지가 멍멍한다고 거기에 깜짝 놀래가지고 엉엉 이 사자 새끼가 울면, 여러분, 그게 이 사자로서의 품위를 가지고 있겠습니까? 그럴 수 있다는 것이죠. 이 새끼 사자라고 한다면 자존심 때문에 울어서 안 돼요. 아무리 두려워도 아무리 힘들어도 이 사자로서의 자존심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저의 비유가 어떻게 이해되시는지 모르겠는데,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고 반드시 하나님의 승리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어떤 어려움과 힘든 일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품위를 가져야 합니다.
떨어서는 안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딸이요 아들인데 이것 갖고 내가 안 된다고 포기하고 절망하고 한숨 쉬고, 이것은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석포교회 성도로서는 절대로 나에게 어울리지 않는 일이야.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의 자존심으로서 절대로 허락할 수 없는 일이야 라고 우리는 그렇게 우리 스스로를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골리앗을 이겼을 때도 똑같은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다윗은 골리앗을 뭐라고 평가했는지 아십니까? 그냥 곰이나 사자와 같은 아무리 강력한 것들도 마치 스테이크 고기를 찢듯이 갈기갈기 찢어서 이긴 사람이 바로 다윗이지 않습니까? 그 곰 고기, 그 사자 고기, 니나 골리앗이나 똑같은 고기로밖에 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내가 곰도 죽이고 사자도 죽였는데 골리앗 너도 똑같이 죽일 거야 라고 하는 그러한 존재로 이 골리앗을 바라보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블레셋 군대와 같은 것들이 아무리 여러분들에게 달려온다 할지라도, 골리앗과 같은 크고 강한 세력들이 아무리 여러분을 덮친다 하더라도 여러분 삶의 여유를 좀 가지시길 바랍니다. 삶의 여유를 좀 가지시길 바랍니다. 아무리 네가 크다 할지라도, 아무리 네가 강하다 할지라도 네가 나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절대로 그럴 수 없어 라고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작년보다도 올해 혹시 월급이 조금 깎였습니까? 작년보다도 올해 조금 돈벌이가 많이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우리 청년들, 우리 젊은 분들 중에 또 자격증이나 직장이나 또 여러 가지 준비를 앞두고 공부를 하는데 1점, 2점 때문에 여러분 괜찮습니다. 여러분 끙끙 앓지 마십시오. 우리는 주님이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우리는 다시 소망을 품고 다시 일어서면 되는 것입니다. 거기서 절망하고 주저앉고 또 상황을 탓을 하면서 나는 안 돼, 내가 이런 놈이지라고 그렇게 자기를 아주 하찮은 존재로 그렇게 판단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소망을 품고 일어나는 그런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자존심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우리는 믿음을 같이 하는 동역자가 필요합니다. 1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하루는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누구에게요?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건너편 블레셋 사람들의 부대로 건너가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많은 사람도 아니고 단둘이 너랑 나랑 저 블레셋 부대로 건너가자라고 합니다.
4절 말씀에 보니까 이쪽에도 저쪽에도 험한 바위가 있습니다. 가는 길도 마땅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 길도 아주 어렵고 힘든 길이었고 단 둘이 어떻게 그 많은 블레셋 사람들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말도 되지 않은 소리죠. 너랑 나랑 단둘이 저 블레셋 적진으로 들어가자 하는 것은 그냥 죽자, 니랑 나랑 그냥 삶을 포기하자라고 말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무기를 든 자 소년 신하가 뭐라고 대답을 합니까? 7절 말씀에 보면 무기를 든 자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에 있는 대로 다 행하여 앞서 가소서. 내가 당신과 마음을 같이하여 따르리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있는 마음대로, 당신의 믿음대로 다 행하십시오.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같이 동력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나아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당연히 왕자의 신하니까 순종하는 마음, 무조건 복종하는 마음으로 갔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적어도 이 무기를 든 자, 이 소년은 이 요나단으로부터 오래전부터 믿음의 영향력을 받았을 것입니다. 자신이 더 섬겨야 될 그 사울 왕과는 다르게 하나님을 신실하게 사랑하고 믿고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이 절망의 시대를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신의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모습으로 살아오면서 어떤 삶의 형편에 있든지 이쪽으로나 저쪽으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항상 하나님 앞에 신실한 믿음을 유지했던 그 요나단을 바라보면서 이 신앙의 이 믿음의 영향력을 많이 받고 본을 받고 은혜를 많이 받았을 것입니다. 신앙적인 양육을 많이 받았을 것입니다. 이것을 알았던 요나단이 같이 갈 줄로 믿었기 때문에 너랑 나랑 둘이 저 적진에 들어가자라고 했고, 그 역시 신하도 내가 당신과 마음을 같이하여 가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동역의 모습입니까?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동역의 귀한 모습이 먼저 여러분의 가정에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의 아버지가, 남편이 무슨 믿음으로 무언가 일을 하려고 하는데 아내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당신이 믿는 하나님, 나도 역시 마음을 같이하여 당신과 같이 하겠습니다. 집에 있는 자녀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평소에 예배하고 기도하는 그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제가 마음을 같이 하면서 아버지를 믿고 따르겠습니다. 그리고 어머니에게도 자녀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남편이 아내에게도 이야기를 합니다. 당신이 평소에 보였던 그 믿는 신실한 믿음, 그 믿음 때문에 나도 당신을 믿어요. 당신이 믿는 하나님을 나도 더욱더 신뢰합니다. 내가 당신과 마음을 같이 하면서 따르겠습니다 라고 하는 이러한 역사가 여러분의 가정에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역사가 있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평소에 우리가 먼저 믿음의 본을 보여야 합니다.
나의 아내에게, 나의 남편에게, 나의 자녀에게 우리의 믿음의 모습을 보여야만이 우리의 가족이 이런 요나단과 신하의 동역의 모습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모습이 우리 교회에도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요즘 세상이 너무나 부정적인 시대이고 너무나 비판적인 시대이고 또 개인주의가 점점 심해져 가고 있는 이 코로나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모든 석포교회, 모든 마을, 모든 구역, 모든 기관과 모든 공동체 안에 이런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요즘 비대면 시대라서 우리 만남들이 많이 줄었지만 이런 요나단과 신하와 같은 이런 관계를 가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우리 석포교회 안에 누가 있을까? 금방 떠올려지게 될 수도 있습니다. 나랑 아주 친하고 가까운 분이 될 수도 있고, 어쩌면은 옛날에 친했는데 지금은 바쁘니까 어려우니까 코로나니까 라고 하면서 조금 서먹해진 그런 관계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혼자서 신앙생활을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혼자서 이런 엄청난 승리를 거두어낼 수 없습니다. 우리는 마음을 같이 하는 동역자가 있어야 합니다. 이런 동역자가 여러분이 먼저 되어주시고, 그런 동역자가 있으면 오늘 예배를 마치고 나서 전화를 걸어서 여러분의 삶을 나누고 기도를 나누면서 다시 예전에 그 사랑의 그 지체의 관계를 다시 회복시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에 여러분의 동역을 기다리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이 동역의 기도를 바라는 분들이 있습니다. 내가 누구를 위해서 기도할까? 누가 나의 도움을 바라고 있을까? 조금만 기도해 보시면은 그런 분들을 떠올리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런 분들에게 여러분이 요나단과 같은 존재가 되어 주시고 또 무기를 든 자 소년과 같은 존재가 되어 주셔서 이런 아름다운 동역의 관계가 여러분의 가정과 우리 석포교회와 우리가 속한 모든 공동체 안에 이런 믿음의 동역의 역사가 넘쳐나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